19번 문제입니다. 직각삼각형 ABC에서 점 P가요, 변 AC 위를 움직이고 있다고 하네요. 그때 선분 CP 길이를 X라고 둔다면 삼각형 넓이와 이 CP 사이의 관계식을 먼저 구해보라고 하고 있어요. 자, 삼각형 넓이부터 먼저 찾아보도록 할게요. 넓이는요, 밑변의 길이는 지금 일정하죠. 그래서 8이라고 써주시고 높이는 지금 변하지만 x로 변하는 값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대로 x 작성해 줄게요. 그리고 삼각형의 넓이라서 2분의 1까지 작성해 주시면 4x가 되겠네요. 따라서 1번은 y는 4x 정비례 관계식이 나타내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PC의 길이가 5일 때, 다시 말해서 x값이 5일 때죠. 삼각형 PBC 넓이는요, y는 4x에다가 대입해 주시면 4 곱하기 5 돼서 20, 총 20 제곱센티미터인 거 체크해 주실 수 있겠네요.